하세님 저희 갱년기까지 함께해요.
갱년기요? 음... 돈 되면요. 돈 돼야 하죠. 돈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. 그러니까 너가 열심히 벌어서 계속 돈에 열심히 해. 그냥 빈말이라도 오케이 해줘요? 안 돼. 난 빈말 못해. 기망세도 <laughs> 늙어서 이제 다른 데 취업 못하니까 방송 열심히 하.
하세님 생일 축하드려요. 남편이랑 방송 항상 잘 보고 있어요.
헐, 남편이랑 같이 보신다고요? 헐, 같이 보기 쉽지 않은데 좋네요. 그러니까 이제 방송 보는 사람들이 다 막 유부남 유부녀야. 큰일 났어. 남편이 더 좋아해요? 다행이네요. 원래 전남친이 영업 어, 어이구.
아직 피덩이 이십 대 초반이 여기 있습니다.
우리 애랑 생일 하루 차이네요. 어제 우리 딸 생일이었어요.
<laughs> 방송 연령대 무슨 일이야. <laughs> 아 진짜. 아니 근데 제 행실이 그렇게 연령대가 높은 사람들이 볼만한 그런 행실이진 않잖아. 아닌가? 십 대부터 오십 대까지 보는 방송이야. 그러게 말입니다. 보다 보니 결혼도 하고 보다 보니 애도 낳고 뭔가 이렇게 보는 게 겹친다는 거는 좀 되게 좋네요. 고일 때 방송 시작한 계기가 그 진짜 별거 없었어. 방송을 하라고 광고를 했었어. 아프리카 티비가 이제 인터넷 방송이라는 게 생겼으니까 방송 한번 해보세요. 어렵지 않습니다. 막 이러면서 광고를 해가지고 바이오하자드나 막 이런 거 좀 하다가 그러다가 화이트데이를 했어요. 화이트데이를 했는데 너무 재밌는 거야. 내가 그래서 화이트데이 speedrun 비제이를 했었어. 그때 막 화이트데이 몇 분 안에 깨기 막 이런 게 되게 유행이었어가지고 정확하게 시간까지는 기억 안 나는데 꽤 빠른 편에 속했었어. 화이트데이 정식으로 안 샀지 새끼야. 그때는 암흑기였는데 나 제대로 사서 한 게임이 없어. 뭔 소리 하는 거야. 다 복돌이었지. 야 그리고 화이트데이를 어디서 사냐 그거를. 씨발 책 사면은 껴주던 그 게임을 어떻게 사. 씨디로 그 어디 무슨 뭐 책 사면 뒤에 껴져 있던 그런 게임을 어떻게 사 그거를. 그래서 지금 게임 천오백 개 샀잖아. 그럼 용서해줘. <laughs> 이 정도면 다시 게임 산업에 기여했잖아. 그래갖고 뭐 이제 그때 이제 화이트데이 speedrun 비제이 하다가 논란의 클럽에 들어가가지고 들어갔는데 이제 거기서 W 만난 거죠. 근데 뭐 논란의 클럽이긴 한데 사실상 이제 그 감지기가 작동을 잘했는지 좀 마지막에 되게 재밌게 나왔어요. 그 클럽에서. 그 클럽이 좀 뭐라 그래야 되지? 조금 친목이 개쩔었어. 비제이랑 시청자끼리 막 모텔 잡아가서 놀고 막 이런 문화가 있었어. 근데 뭐 나랑 W는 이제 그런 거에는 별로 취미가 없었어가지고 이게 영 안 맞는 거야 그 성향이. 그래갖고 그때 누구 방송이었지?
더블유가 방송을 켰었나? 내가 켰었나? 그래가지고 이제 그 클럽 탈퇴합니다라고 방제해 놓으니까 이제 그 클럽장이 와가지고 물음표 치면서 뭐 뭔, 뭔 소리냐고 말했는데, 아니야 우리 나갈라고요 이러면서 그냥 동시에 클럽 탈퇴하게 누르는 거 방송하고 나갔거든요. 그리고 나서 잊고 살았는데 나중에 거기 클럽 대장 그 사람이 시청자들 이렇게 그 어린애들 이렇게 집으로 불러다가 성폭행 같은 거 하고 막 이래갖고 경찰 들어가서 막 징역 살고 막 이랬었어.
아, 옛날 이야기 너무 좋아. 할아버지 어린 시절 얘기 듣는 것 같아.
제가 그래서 그 시청자 친목이라면은 아주 맨날 치를 떠는 게 다 그런 데서의 그, 시- 그 있는 거예요. 근데 뭐 이제는 뭐 많이 내려놨지. 나 많이 변했어. 그래도 막 치를 떨던 그때만큼의 그런 느낌은 아니야. <laughs> 뭔 또 파괴전차입니까? 그 정도는 아니고요. 맞습니다. 내년에 서른다섯 살이래요. 에휴, 그렇게 됐습니다. 헐, 기망세 서른다섯이에요. 이젠 진짜 아저씨다. 메르야, 닌텐도 내놔. 나 포켓몬 좀 하게. 곧 논란으로 뉴스에서 보겠다고요? 저는 성폭행까지는 좀 무리고요. 폭행까지는 어떻게 좀 해보겠습니다. 너무 짜치지 않냐 근데? 스트리머가 시청자 닌텐도 뺏어, 뺏으려고 폭행하고 이러는 건 너무 짜치지 않아요? 너무 개잡범인데. 멘트가 진짜 개세서 뭐라고 <laughs> 해야 하는 거야? <laughs> 왜? 뭐 인방하면서 제일 충격적인 사건이요? 인방하면서 별로 그렇게 충격적인 사건은 더블유가 친구였던 거? <laughs> 그냥 진짜, 진짜 찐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 말고는 <laughs> 아 뭐, 아 진짜 솔직하게 얘기하면 그 정도 말고는 뭐 전갈이 동생이었던 거? 오히려 좋다고 해야 될진 모르겠는데 난 이제 그러니까 이제 게임하긴 더 편해졌죠. 더 재밌어요. 형 동생으로 게임하는 것보단 친구로 게임하는 게 더 재밌어요. 원래 전갈은 형대, 형대우를 안 해줬어가지고 그냥 하던 대로 해도 그냥 똑같아가지고 전갈은 별로 큰 차이 없었고. <laughs> 그리고 셋이서 게임할 때 진짜 웃겼던 게 괜히 두 분이서 전갈 보고 일로 와봐 이래서 <laughs> 영어 읽어보라고 시킴. 그래서 읽으면 또 막상 무시하고 감. <laughs> 막 병신 이럼 그러면 그냥 에휴, 그렇게 놀던 게 한 십팔, 십구 뭐 그 정도였는데 벌써 서른네 번째 생일이라니. 아유 징그럽네. 두 배 되네. 두 배 됐죠, 그죠? 아 지금 울 타이밍이라고? 아 나 근데 진짜 못 울어. 죄송합니다. 아 솔직히 나도 기대했거든요? 진짜 뭐 나도 이렇게 좀 고생 아닌 고생을 해갖고 막 사람들이 그러더라고요. 자기 집이 생기면 자기도 모르게 눈물이 난다. 이래서 솔직히 마음속으로 준비를 했어. 아 진짜 나 눈물 나면 어떡하지? 이러면서 딱 들어왔는데 아니 씨팔 눈물은 안 나고 자꾸 막 여기저기 허벌로 막 부셔져 있는 하자만 보이는 거야.
그거 자기 집이 아니라 은행집이라 그래요.
아 그래요? 아, 아 그래요? 아 내게 아니라서? 아
하세님 저희 갱년기까지 함께해요.
갱년기요? 음... 돈 되면요. 돈 돼야 하죠. 돈도 안 되는데 어떻게 해요. 그러니까 너가 열심히 벌어서 계속 돈에 열심히 해. 그냥 빈말이라도 오케이 해줘요? 안 돼. 난 빈말 못해. 기망세도 <laughs> 늙어서 이제 다른 데 취업 못하니까 방송 열심히 하... 아, 씨발. 선생님 나이가 서른다섯인데 왜 이력서에 스물넷부터 공백이죠? 십 년간 뭐 하셨습니까? 이러면 예? 십 년간 대학 졸업하고 뭐야 설빙에서 알바한 건 왜 적었어요? <laughs> 그래서 아 예? 어, 알바한 거 적어도 되는 거 아니야? 아니 알바한 거를 이력서에 적는 사람이 어딨어요? 이러면서 그러면 잠깐만 대학 졸업하고 지금 아무것도 안 했다는 소리예요 지금? <laughs> 아, 자기소개서에 한때 자가 소유했었던 적이 있으면 개새끼야 너 씨발 말 씨발 너 그거 뭐 내가 왜 쫓겨난다는 소리야 뭐야 한때 뭐야 개새끼야 너 씨발 나 생일에 할 소리야 그게? 진짜 서운하다.
결국 은행이 가졌어요.
은행이랑 오징어 게임 하다가 씨발 바닥으로 떨어졌어. <laughs> 합쳐서 칠만도 존나 짜쳐. <laughs> 그냥 칠만도 아니고 이것저것 유튜브 채널 세 개 만들어 놓은 거 다 주워가지고 하나로 점토로 빚어갖고 칠만.
십만 원짜리 기망세.
아 진짜 구독자 줍는 노인. 아 나 생일이야. 그만 때려. 나 물 가져올래. 나 정수기 생겼어. 그리고 물 나오는 거 좀 오래 걸려. 미친 정수기가 물이 쫄쫄쫄쫄 나와. 갔다 올게.